자, 한번 따라서 공부 계획. 자, 어떤 거 공부 계획이 중요해요. 저는 원래 공부 계획을 작년 11월 달부터 적었어요. 대충 한 해 농사가 봄에서 여름까지 하는 지금 130일 메인 이게 끝나면 9월에서부터 12월까지, 11월까지 하는 게 4시간짜리 8번, 그게 특별한 내각이잖아요. 원래 이제 그 10년째 그것도 이제 9월부터 시작하는데 9월 아마 둘째 주쯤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 다음에 보통 그러면 2달 정도 하면 끝나요. 그거는 8번 하면 되니까네. 이걸 12번 했잖아요. 그럼 2달 끝나면 9월, 10월, 11월 중순, 9월, 10월, 11월 초에 다 끝나요. 그러면 11월 달부터는 나는 방학이에요. 난 내 머릿속에, 예, 항상 방학이에요. 아, 1년 농사 끝났다. 이렇게 하는데 11월 달 딱 되면 원래 또 농부들이 딱 끝났을 때 기분 좋게 또 일을 하는 거예요. 그때 또 이제 너무 즐거워서 막 달라붙는 건데 바로 올 작년도 11월 달에 딱 달라붙기 시작했던 게 세포 속의 그 분자 메커니즘. 와. 내가 지난 10년 동안 공부가 몇 개의 고비가 있었는데 돌이켜보면 일반 상대성 이론, 벌써 한 10년 전에 일반 상대성 이론을 2달 만에 팍 다 풀어봤을 때 그때 유학 갔다 오고 나서 얼마 안 지났을 때일 거야 아마. 그래 그때 그 느낌 10년도 됐네. 예. 그리고 그걸 백북스를 통해 갖고 15명이 같이, 한 10명이 같이 풀었어요. 그걸 풀게끔 내가 다 강의를 하고 나눠줘 갖고 딱 이렇게 하고 해서 풀어갖고 그게 대한민국에서 처음 민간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생략하지 않고 풀었는 첫 번째 사건이 될 거예요. 그 이정필이라고 하는 그 과학운동 하신 분 있죠? 아, 그분 아주 그 과학운동을 잘 하시는데 그분이 다른 책에도 언급했어요. 대한민국에서 일반 상대성 이론을 일반인한테 푸는 원조가 박문호 박사라고 그 책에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분, 그 무렵에, 그분은 이제 그쪽 전공하는 사람이고 하니까네. 그리고 그게 우리 사회에 처음 이제 본격적인 과학문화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그게 이제 백북사 할 때요. 그러니까 그 10년도 더 됐죠. 예. 그때 한번 돌파하고, 여러분들 그래서 공부라는 게 계기가 있어요. 한번 가장 큰 동의를 정면 승부를 딱 한번 해보세요. 하고 나면, 아, 되네. 이거 할 수 있네. 그 다음부터는 그보다 낮은 이론들은 뭐든지 할 수 있어요. 피해가면 안 돼요. 일반 상대성 이론을 한 2달에 걸쳐갖고 대학 노트 하나 정도 다 쓰니까 일요일 토요일만 빌려갖고 2달 했거든요. 주중에는 안 했어요. 그때 막 연구 한참 할 때니까네. 그래갖고 2달만 딱 풀고 났더니 하면서 내 무릎을 탁 친 거야. 아니 세상에 아인슈타인이 아무리 천재라 해도 거의 대략 100년 전에 했던 연구 결과 논문 다 했는데 그거 미분적분 하는 사람 왜 못 따라가? 하면 되는 거예요. 한 따라서 하면 된다. 예. 그 메커니즘 딱 한번 해보니까네, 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일반 상대성 이론하고 우주론은 내가 더 힘이 들었어요. 우주론은 벌써 한 5년쯤 됐는데 우주론을 한 7, 8년 전에 들어가려 하다가 일반 상대성 이론이 안 되니까 우주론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간단히. 학문적으로 못 들어가요. 그 순서가 있어요. 일반 상대성 이론이 능숙하게 되면 우주론에 그냥 들어가요. 텐서 미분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우주론이 일반 상대성 이론보다 덩어리를 치면 그래서 한 3배의 덩어리보다 더 커요. 그래갖고 그걸 일반 우주론을 들어가려 하다가 한 2년인가 내가 delay를 시켰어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간 게 한 5년 전부터 들어갔는데 결론 왜 들어갔나 하면 한 2년간 delay 하면서 계속 찾았어요. 딱 그 핵심적인 책, 그걸 찾았어요. 물론 그전에도 일반 상대성 책으로 웬만한 세계적인 책은 내가 다 갖고 있어요. 미국에서부터 사왔으니까요. 그래도 그 책 읽어봐도 안 들어가죠. 느낌이. 근데 딱 한 권 책을 찾았는데 그 책을 딱 보는 순간, 와, 그대로 다 따라가겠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썼는 사람이 대가가 아니야. 아, 젊은 사람이 썼는데. 그리고 나서 대가의 책을 놓고 같이 봤더니 동일한 내용이야. 그 대가들은 그 좀 상세하게 설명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놈이 있고. 그래서 그때 5년 전에 그거 하나를 쭉 넓으면서 구체적으로 3년 전에 여러분들 그 우주론을 4시간짜리 6번을 밀어붙여갖고 그 수식 나는 내 개인적으로 200개 다 풀고 완전히 이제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분자세포 생물학은 그 DNA 쪽으로 계속 이렇게 찔끔찔끔 해오긴 해왔어요. 그런 게 중요해요. 공부라는 게 오늘 하고 다음 주 마지막에 공부 이야기를 잠깐 잠깐 할게요. 공부는 한꺼번에 되지 않아요. 근데 가장 여러분 공부하는 사람 중에 어떤 자세가 중요하냐면요. 지금 우리가 지실장이 지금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초등학생이. 예. 나는 이게 가장 아이디얼한 상태라 봐요. 저때 초등학생 될 때 한번 데리고 와봐야 돼요. 그럼 애가 당연히 뭐 하나도 모르지. 알라고 데리고 오는 거야. 그때 어른들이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즐겁게 하고 있구나 하는 그 이미지만 갖고 가면 돼요. 그러면 나중에 애가 공부를 좋아해요. 그 점 진짜 중요해요. 어른들이 다 나중에 중고등학교, 그 대학 다닐 때 중고등학교 학원비 얼마나 내요? 수천만 원씩 학원에 갖다 바치잖아요. 그 방식이 효과적이지 않아요. 그 방식은 대학 들어가는 데까지만 약발이 있어요. 나는 그걸 실제로 그 누구라 하면 그러지만 꽤 유명한 출판사 사장한테서 들은 이야기인데 점심을 같이 해줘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자기가 그분도 서울대 나온 분인데 서울대 자기가 학생들을 가리키는 학생이 10,000명이 넘는데요. 유명한 학원의 수학 선생이었어요. 그 많은 학생들이 서울대 들어간 학생이 자기 가리키는 학생이 100명이 넘는데요. 그런데 우뚝 솟은 학생이 없대요.
학자로서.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학원 가서 딱 접었어요. 학원 원장까지 돈을 굉장히 벌었어요. 그리고 아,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사람 바뀌는 거 아니구나. 이렇게 문제 맞추는 이런 식으로 훈련시키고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구나 알고 마지막 교육 사업을 해서 출판사를 세웠어요. 그래가 그 사람이 그 굉장히 좋은 과학책을 진짜 뭐 안 팔리도 굉장히 중요한 책을 굉장히 많이 번역을 했어요. 그분하고는 저 한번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그분 하는 이야기가 자기가 10,000명 이상 자기 학원을 하면서 그렇게 많은 똑똑한 학생을 받고 그렇게 많이 서울대 보냈는데 결론, 거기서 큰 학자가 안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 이야기 뭐냐면 뭐가 부족하냐 했거네. 야성이 부족하다는 거야. 야성. 이 거친 뭘 하나를 보면 이거다 하고 막 탁 하는, 앞뒤 안 재고 10년씩 그냥 하는 이런 사람 이야만이 뭐가 하는 거지. 이거 재고 뭐 이거 하면 이렇게 써먹고, 내가 가장 싫어하는 스타일이 이 공부하면 어디 써먹을까 하고 접근하는 사람들은 우리 박자세 남으면 안 됩니다.